자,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이 손절에 대한 얘기만 할 겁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알림 설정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자, 오늘은 8월 18일이고요. 지금 현재 시간 8시 9분 막 지나고 있어요. 오늘 조금 늦었죠. 일단 후원 소식부터 좀 전해드릴게요. 자, 소원님이 10,000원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 제가 저번 주였죠. 저번 주에 그 고점을 조건식으로 구별해내는 방법 관련해서 말씀드렸었죠. 그때 제가 여러분한테 드린 말씀이 그 1% 조건식, 즉 바닥을 긁어내는 조건식이 검색이 잘 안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그리고 나서 그날 당일날 쌍봉지표가 나왔었죠. 여기 보시면 한 번, 두 번 쌍봉지표가 나오고 난 이후에 오늘 코스닥이 4%가 넘게 빠졌어요. 오늘 대부분의 종목이 몇몇 종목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7에서 15% 이상 빠졌다고 보면 돼요. 코스닥 지수가 4%가 넘게 빠졌다라고 한다라면. 자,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볼게요. 지금 마이너스 135만원을 손절을 했어요, 이미. 지금 보시면 보유하고 있는 것도 280만원이에요. 총 400만원 정도. 자, 여러분들 이게 제가 매매를 잘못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마이너스 150에서 200만원 정도 손실이 났어요. 그런데 제가 잘못된 매매 두 번으로 인해서 그 두 배가 넘는 손실이 났어요. 제가 지금 두 달 조금 넘는 기간 동안 수익 난 금액이 한 550만원 정도, 560만원 정도 수익이 났어요. 그 프로젝트 계좌로 550만원 정도 수익이 났는데, 제가 예전에 이 그림 설명드린 적 있죠? 이렇게 손절을 하게 돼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 수익을 나게 돼요. 우리는 이렇게 수익률이 우상향을 그려야 돼요. 근데 제가 잘못된 매매 한 번으로 요만큼까지 내려갔어요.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서 시작을 해야 돼요. 여기와 여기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이 종목은 지금 제가 매수한 게 이날부터였죠. 이날부터 이렇게 평균가 요 정도 됐었는데, 지금 보시면 고가를 갱신을 한 번도 못하고 쭉 흘러내려요. 그렇죠? 우리가 손절을 안 할 수는 없어요. 제가 여러분들 이 얘기를 계속 여러분들한테 해드리는 이유는, 반복해서 계속 얘기해드리는 이유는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.
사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매매했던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는 종목이 있어요. 이날이었죠. 이날 기준봉 떠서 이 다음날 저가로 매수 들어가서 종가로 약손절로 끝내요. 그때는 왜 이 저가까지 기다리지 않았을까요? 이때는 그 호가창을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그 흐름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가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장전에 잠깐 보고 회시해봐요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차라리 잘 됐다 싶은 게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손절을 할 수가 있어요. 분명히 손절을 할 거예요. 100% 맞는 조건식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수익이 나다가 분명히 손절을 할 텐데 이 손절할 때 매매 실수를 하게 되면 이만큼 내려올 거를 이만큼 내려옵니다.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예요. 어떤 분들은 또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어차피 벌고 나서 이만큼 손절하고 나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낫다. 이런 얘기를 해요. 자, 여러분들 이거 중요한 얘기인데요. 제가 생각한 게 아니고 제가 얼마 전에 들은 명언인데 그 얘기가 어떤 거냐면요. 배는 항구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대요. 안 하면 안전해요. 비록 이렇게 손절을 했지만 다음에 이 깊이를 조절해서 이만큼만 하면 돼요. 여기서 이렇게까지 가려면 시간이 다시 오래 걸리겠지만 다시 올라가면 돼요. 우리의 수익률은 우상향하면 돼요. 이해하셨나요? 그리고 되게 안타까웠던 게 이 종목이 유튜브 채널에서 여기저기에서 굉장히 소개가 많이 됐대요. 제가 제일 싫어하는 종목 중에 하나가 이슈된 종목인데 굉장히 이슈된 종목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튼 지금 일부 매도해서 한 지금 130만원 정도 손절을 했는데 지금 현재 제 손절 기준에는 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일 방향성을 보고 손절을 할지 대응을 할지 정할 겁니다. 그래서 만약에 제가 손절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한 410만원 정도? 그 정도 나겠죠. 제가 오늘 종가로 이 나머지 280만원을 손절을 하게 되면 저는 두 달 반 동안 150만원 수익이 난 거예요. <laughs> 600만원을 가지고 150만원 수익이 난 겁니다. 주식에서 만약에는 없지만 여러분들 제가 매매 실수를 하지 않았고 원칙적으로 대응을 했다라면 한 150에서 200만원 정도, 맥시멈 200만원이라고 할게요. 200만원 정도 손실이 입었다면 한 350만원 정도? 그러니까 저번 달에 수익 난 금액을 거의 손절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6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으면 제가 3달 동안 6천만 원으로 여러분들과 그 프로젝트 계좌를 시작을 했으면 1,500만 원을 벌은 거예요. 그리고 제가 6억으로 했으면 1억 5천을 벌은 거예요. 여러분들은 6천만 원이 6억이 모일 때까지 계속 이렇게 낮더라도, 이 기울기가 낮아지더라도 계속 이렇게 우상향을 그리면서 모아가시면 돼요. 아이러니하게도 여러분들 2달 반 동안 150 벌었다고 하면 약간 허탈하죠? 그런데 1,500만 원을 1억 5천을 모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었죠. 이렇게 여러분들의 수익률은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. 그리고 나서 6억이건 10억이건 어느 임계치가 오면 그 기울기가 다시 완만해질 거예요. 그런데 이 중간에 올라가는 이 기울기 안에는 분명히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가는 이 기울기가 있어요. 이런 그래프지만 여러분들은 이 한 번의 손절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. 계속 우상향으로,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이 우상향의 기울기로 계속 이 스노우볼을 굴려가시면 돼요. 여러분들 이렇게 말씀드려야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좀 편하시죠? 이렇게 손절하고 난 후에 가장 빠지기 쉬운 함정이 뭐냐면요. 나도 몰라가 돼요. 아, 몰라. 그러면서 막 지르게 됩니다. 그러면서 손절폭이 더 커지게 돼요. 여러분들은 그런 오류를 절대 범하시면 안 됩니다. 절대 허탈해 하시거나 좌절하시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참 잘 됐다 싶었어요. 여러분들 제가 이 채널 운영하면서 이렇게 큰 손절 금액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적이 처음인 것 같아요. 제가 그 6월 달부터 그 빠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면서 제가 제일 크게 했던 손절이 인버스로 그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 40만원? 이게 제일 크게 했던 손절이었어요. 그 이후로 했던 손절이 22만원, 31,000원, 뭐 2만원. 그 이후로 없었는데 이게 가장 큰 손절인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이렇게 그려가면서 가야 된다는 거, 여러분들 이걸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오늘은 좀 늦어서 이렇게 짧게 마치고요. 여러분들 내일 제가 마무리하는 대로 좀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. 마무리 잘 하세요.